혼돈의 시대에 누가 왕인가? 어, 오늘날 한국 사회도 좀 혼돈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혼돈의 이 시대 속에 어, 과거 이천 년 전의 초대교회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 그 혼돈의 시대는 정말 심각한 시대였습니다. 어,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 어, 목숨을 포기해야 되는, 목숨을 내놓아야 되는, 순교를 해야 되는 살벌한 시대 속에 살았습니다. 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렀지만 대신 현실적으로는 죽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요한계시록의 배경이 되는 시대의 묘사입니다. 점차 믿음을 잃어가고 힘이 없어지듯 삶이 고되고 낙심되어 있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하늘의 편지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소망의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지의 형식을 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사절에도 보시면 사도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뭐 한다고요? 편지합니다. 편지. 편지다 보니까 편지에는 형식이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도 과거에 편지를 쓸 때 제일 먼저 쓰는 게 뭐예요? 누구 누구에게. 그죠? 그렇듯이 편지에 격식이 있는 거예요. 짜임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 절 중간에 가시면 항상 이 편지의 형식에는 뭐가 따라냐면 은혜와 평강을 축복하고 빌어주는 형태가 과거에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열세 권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죠? 에베소서, 뭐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뭐 로마서, 고린도전후서, 데살로니가전서 막 쓸 때 항상 그가 했던 첫 번째 문안 인사가 이거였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너희 교회 공동체에게 있을지어다. 그죠? 이런 이걸 축복으로 빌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볼 때 어, 이 편지의 형식을 띠기 때문에 사도 요한도 이 편지의 양식을 갖췄다는 거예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사절에 보시면 일곱 교회 편지를 합니다. 일곱 교회 편지하는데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네, 이제 일주일 지나니까 잘 모르시겠죠? 지난주에 여러분이 굉장히 당당하게 뭐라 했냐면 예수님이라고 아주 씩씩하게 대답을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뒤에 나와요. 자, 우선 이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어디 나오냐면 팔 절에 보시면 팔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성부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당신을 소개하시는 거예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뭐예요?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뜻이죠. 시작과 끝이라는 뜻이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나라의 전체 지도를 말할 때 흔히들 남쪽과 북쪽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 문학적 표현이 오늘 나오는 거예요. 알파와 오메가다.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다. 장차 올 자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러니 다시 사 절에 보시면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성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 아버지세요. 그리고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애매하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 절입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누구세요? 뒤에 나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 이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사도 요한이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 축복하는 거라는 느낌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성부 하나님이 계셨고 성자 예수님이 나왔고 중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한 분이 빠졌잖아요. 누구예요? 성령님이시죠. 그 성령님이 어떻게 소개가 됩니까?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는 표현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영을 일곱 개 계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이 일곱 영은 칠이라는 숫자. 왜, 왜냐하면 그의 보좌 앞에 있는 다섯 영, 여섯 영이라 하지 않고 성경은 일곱 영이라 한 거예요. 그러면 히브리인들은, 유대인들은 이 칠이라는 숫자가 아주 머릿속에 딱 박혀 있어요. 완전 숫자인 거예요. 완전 숫자. 완벽의 숫자, 충족의 숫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렇게 별명처럼 불려진 거예요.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그런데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하면 이렇게 된다 했죠. 신천지 이만희가 이걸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자기가 보좌 중심에 있고 자기 측근들 중에 우수한 측근들을 일곱 명을 세운 거예요. 일곱 명이라고. 근데 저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십 년 전에 탈퇴를 했습니다. 신현욱 목사님 되셨는데 총신대 오셔서 신학하셨고 지금 구리 초대교회에서 사역을 하십니다. 이분이 이제 신천지 탈퇴자들을 케어하고 또 기존 교회 이단 교육 세미나를 많이 다녔어요. 저분의 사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이 비게 되었죠. 이만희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아무 사람도 하나 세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장난하는 거 아닌 거예요. 일곱 영은 우리가 막 해석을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가장 건강한 성경의 해석은 성경 말씀이 성경 말씀을 해석해 주면 되는 거예요. 진리가 진리를 받쳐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되는 거죠. 우리가 볼 때 이 일곱 영을 무리하게 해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딱 볼 때 뭐예요? 성령님이시구나. 그래서 요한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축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 너희 교회에게 그리고 고난받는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잘 외우셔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이 뭐가 나옵니까?
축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축도가 나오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 나오는 거예요. 맞죠? 네. 처음 보는 듯한 그런 어색한 표현을 지으시면 안 돼요. 이 본문이 어디라고요? 고린도 후서의 십삼 장의 맨 마지막 절이 십삼 절. 한 분 하나님, 삼위 하나님. 외우기 너무 좋지 않아요? 십삼 장의 십삼 절. 기말고사에 나오니까 잘. 십삼 장 십삼 절. 너무 외우기 좋죠? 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은혜와 평강으로 문안 인사를 하는 것이 오늘 요한계시록의 일 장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최근에 재밌는 영상을 하나 제가 또 발견해서 초코파이 영상 한번 올려주십시오. 엄마와 딸이 마트에 가서 초코파이를 구매하는 장면입니다.
뭐라고 어디 써 있다고?
아니요, 아니, 봐봐, 초코파이 아홉 개야. 우리 가족, 우리 가족 두 개씩도 못 먹어. 우리 가족이, 여기.
어디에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는데?
아홉.
그래가지고 너 진지해 지금? 너 진짜야?
그럼 이게 뭐라고 적혀있는 건데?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뭐냐면 이 아이가 초코파이를 샀는데 이 초코파이에 올려주세요. 뭐라, 이게 한자로 뭐예요? 정이잖아요. 정. 정 하면 초코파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이걸 어떻게 읽었어요? 아홉으로 읽은 거예요. 아홉으로. 지금 아직도, 아직도 형광등인 분들이 많은데, 자, 아홉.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나 봐요. 일 부 때는 재밌다고 난리가 났었는데 이 부 성도님들은 왜 그래요, 진짜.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아홉이라니까 숫자 아홉. 나의 아홉 이야기인 거예요. 이게 나의 정이 아니라. 안 되겠다. 나중에 이제 예배 끝나면 다시 질문 받으십시오. <laughs> 네, 아홉. 이 아이는 지금 심각한 거예요. 우리 가족이 몇 명인데 이제 여기 아홉 개밖에 없으면 두 개도 못 먹는다는 거예요. 지금 아이가. 엄마한테 지금 따지는 거예요. 이렇게 적게 사가 되겠냐? 많이 사자 이거예요. 그런데 요 보면 몇 개라 돼 있어요? 열두 개 돼 있는 거예요. 그죠? 맞죠, 여러분? 열두 개. 어, 주로 이단들이 이런 식으로 장난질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이게 딱 좋은 샘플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 한 박스에 초코파이가 열두 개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단들은 아홉 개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기, 그 우기. 그럼 싸우면 피곤한 거예요, 이게. 아니, 성경은 그렇게 말하, 일곱 영은 성령님이다 말해도 이만희는 내 밑에 일곱 명의 보좌진을 일곱 명이라 이게 한번, 이건 말이 안 되는 건데 그쪽에서 말이 된다고 우기면 이게, 이게 안 만나지는 거예요, 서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진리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초코파이 표지에 열두 개라고 적혀 있듯이 진리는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진리를 해석할 때는 진리로서 같이 풀어가는 거예요. 진리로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 이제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쓰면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오 절에 보시면 어, 어떻게 소개하는지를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건 한번 여러분 합독할게요. 올려주세요. 또 시작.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어떻게 소개되냐면 삼중으로 소개가 되는 거예요. 삼중으로. 첫 번째 뭐로 됩니까? 충성된 증인이다. 그분은 증인이었다. 그 다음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셨다. 죽으셨잖아요. 사망의 상태로 가셨는데 그러나 그 가운데서 일어나셨던 거예요. 부활하신 분이세요. 먼저 나셨다. 그분이 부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습은 우리의 미래의, 미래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나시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셨다. 사도 요한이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성경에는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에 나오는 사무엘이라는 사람의 삶은 그냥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로 이어가는 가교 역할을 했던 뭐 그때 당시에 선지자 정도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어떤 색깔을 앞으로 메시아의 색깔을 그의 삶 속에 심겨놓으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람도 그렇고요, 이삭도, 요셉도, 모세도 뭐 다 성경에 나온 인물들의 삶, 다윗도 그렇고 그들은 그냥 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에 암호화되어 있는 삶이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칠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소개를 합니다. 어, 사무엘상 십칠 장, 칠 장 십오 절, 네, 칠 장 십오 절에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십육 절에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십칠 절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거, 이 문장은 사무엘이, 사무엘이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게 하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했습니다. 왕권입니다. 왕권. 사무엘은 왕으로서의 모습을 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해마다 벨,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면서 다스렸다. 순회하면서 다스렸다. 이 다스렸다는 왕권의 모습도 있지만 선지자의 가르침의 영역, 진리를 증언하는 순회 사역자의 모습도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십칠 절, 그는 라마, 라마로 돌아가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뭐예요? 제사장인 거예요. 자, 메시아라 할 때는 기름 부음을 받다는 뜻이 있다 그랬잖아요. 메시아. 이 메시아가 신약으로 넘어오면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구약시대에 삼중직을 세울 때 감람유 기름을 머리에 부어서 임직식을 합니다. 첫 번째 왕을 세울 때, 두 번째 선지자를 세울 때, 셋째 제사장을 세울 때. 이 세 개의 직분을 세울 때는 반드시 감람유 기름을 통해서 임직식을 했습니다. 오늘 보시면 사무엘의 생애가 이 삼중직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순회 사역을 했고, 제사장으로서 제단을, 제단을 쌓았던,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다시 오시면 오 절에 충성된 증인으로 예수님 묘사가 됩니다. 충성된 증인이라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증언했다는 거예요. 선지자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선지자였다는 거예요. 두 번째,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셨다. 그분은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리시며 제사, 제사장의 삶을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셨다. 뭐예요? 왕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오 절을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예수님은 또 예수님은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으로서 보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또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받는 혜택이 무엇인가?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했다. 사랑, 피, 죄, 해방. 여러분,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우선 사랑을 받았습니다. 선택받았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영원히 멸망할 존재로 놓여 있을 때 기독교에는 피의 종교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죄 용서를 위한 십자가의 피 값으로 우리가 죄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해방이 되었습니다. 해방. 할렐루야. 해방. 해방이 되었습니다. 해방이 되었고 그 해방된 자유인으로서 그냥 우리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후반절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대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들이세요. 별로 기쁜 표정들이 아니신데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입니다. 고난 당하던 이 일 세기 때의 삶, 성도들의 삶은 녹록치 않거든요. 로마가 팍스 로마나라 해서 로마가 주는 평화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건 유명한 거예요. 팍스 로마나.
모든 제국이 안녕했던 시절이에요. 감히 로마를 거역하는 주변의 국가가 없을 정도로 모든 압도적 힘을 통해서 로마가 강력한 힘으로 평화로 그냥 평화를 붙잡았어요. 그냥 이렇게 힘으로 눌러버렸어요. 그 압도적인 힘 앞에 교회는 숨죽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교회는 힘이 없었습니다. 저 영토가 로마가 다스리는 영토예요. 모든 민족을 하나의 질서로 묶어내면서 로마가 주는 로마에 의한 평화를 누려라. 그 시대를 팍스 로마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할 때 교회는 어떤 상황으로 있었습니까? 황제 숭배와 신앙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저 평화로운 시대에 우리가 요청받았던 것, 교회가 요청받았던 것은 예수를 왕으로 숭배할래? 예수를 왕으로 고백할래? 아니면 로마가 주는 평화를 위해서 평화 속에 잠시 믿음을 숨기고 포기할래? 이거였던 거죠. 그럴 때 점점 믿음이 약해지고 고난 속에 포기하고 싶었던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포기하지 마. 지난주에도 제가 설교했지만 내가 살아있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이 받게 될 영광이 어떤 것인 것을 내가 보여줄게. 오늘 교독문 백이십삼 번입니다. 한번 찬송가 뒤에 있잖아요. 한번 펴보시겠어요? 백이십삼 번 한번 펼쳐주세요. 교독문 백이십삼 번 뭐 자료로 올리셔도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할 때 예수님이 왜 진실로 진실로라고 했을까요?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죠? 강요, 강조하기 위해서. 중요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러니까 그 거룩하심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십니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음을 받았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들이 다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천국에서 천사들과 피조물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저도 아직 천국을 안 갔기 때문에 제가 다녀왔으면 더 담대하게 얘기할 거예요. 저도 아직 못 간지라 뭐라고 저도 얘기는 못 하겠지만 너무 어마어마한 광경이에요. 너무 어마어마한 광경. 천국이란 곳의 그 모습이 너무 장엄하고 입에서 어떻게 더 형언해낼 수가 없는, 표현될 수가 없는 그곳에서 천군 천사들이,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천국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엎드려 절하면서 외치는 고백들인 거예요. 이 말, 이 말들이 다 그런 곳을 사도 요한이 목격을 하는 거예요. 그죠? 정말 감당해낼 수 없는, 로마가 힘으로 평화를 만들었다면 예수님은 그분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 그 샬롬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걸 성도들이 놓치지 말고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나 현실은 너무 강하죠. 사자의 밥이 되고 십자가에서 태워지고, 그죠? 그게 고난당하고 있던 일 세기 때의 성도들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아니야, 너희들은 단순히 죄에서 해방된 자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다. 엄청난 신분의 변화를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힘을 더 얻는 것은 뭐냐면 그분이 오신다는 거예요. 칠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여러분, 예수님 옵니까 안 옵니까? 오실 거예요. 자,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삼 장에 준비됐나요? 마가복음 십삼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능력과 영광으로 온다. 초림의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재림의 예수님은 큰 권능과 영광으로 유다의 사자로 오신대요. 여러분, 양과 사자가 비교가 돼요? 양은 초림 때 왔다면, 그게 예수님을 묘사됐다면, 재림의 예수님은 진짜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는 군주 중에 군주, 왕 중에 왕으로 엄청난 위엄을 가지고 오신다는 거예요. 아유, 다행이다. 요때 아멘 안 했으면 다행이에요. 감사해요, 여러분. 아멘 해주셔서. 목소리를 크게 하면 아멘 하시는구나. <laughs> 자, 다시 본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을 받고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으로 구름 타고 올 거야. 그 말을 하셨어요. 요한도 얘기하는 거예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구름은 항상 뭐였어요? 신의 현현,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자연현상이 구름인 거예요. 쉐키나. 기억나시죠? 성막이 딱 완성되었을 때 구름이 임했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 빽빽한 구름으로, 그죠? 임했잖아요. 심지어는 구름 기둥이 하나님의 임재였잖아요. 불기둥. 그 구름은 그런 모습으로 푸는 거예요. 신천지에서는 구름을 또 영으로 해석합니다. 그런 거 아니고요. 그분이 구름과 함께 오신대요. 타고, 함께 오니까 타고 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구름과 함께 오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오십니다. 유다의 사자의 강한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어린 양의 약한 모습으로 오시지 않고 이제 재림의 예수님은 강한 군주의 모습으로 왕중의 왕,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것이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너무 약해서 정말 우리 편은, 로마는 너무 센 것 같은데 우리는 너무 가진 것도 없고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이면에 있는 그들이 섬기는 진짜 왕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너무나도 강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분이 오실 때 모든 이 지구상의 모든 인류가 그들의 눈을 통해서 다 보게 돼요. 각 사람의 눈으로 예수님 보게 되고 그를 찌른 자들, 예수님께 대항했던 반대 세력들도 보게 될 것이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애, 애통하는 거예요. 애곡한대요. 왜요, 여러분? 구원은, 예수님의 재림은 성도들에게는 구원의 완성의 날이지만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니 그들은 당연히 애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해주면 위로가 되겠죠. 일 장을 통해서, 이 편지를 통해서 위로를 얻는 겁니다. 하늘 백성 내 백성아, 내가 다시 올 거야. 그때까지만 참으면 돼. 그리고 주 하나님이 다시 한번 얘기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 거예요. 뭘 더 우리가 설명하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쉬운 문제가 참 아닙니다. 제가 전, 전에 있는 교회에서 새가족부를 담당할 때 새가족 한 분이 오셨어요. 한 분이 오셨다가 이제 새가족 공부를 다 하시고 어, 성경 공부 시간 짧은 시간에 제가 실수한 것 중에 뭐가 있었냐면, 우리 성도님들과 뭐 대화 중에 와, 정말 예수님 믿는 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 새가족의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다. <laughs> 예수님 믿으면 너무 좋아요. 복돼요. 뭐 만사형통 이런 말을 들었으면 좋을 건데 사실 우리끼리 얘기지만 예수님 믿는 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이러니까 성도님들이 뭐 고개를 끄덕이니까 이 세 가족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내가 잘못된 조직에 발을 담궜구나 하는 그런 후회가 비춰지는 모습. 그래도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문제가 없는 삶이 보장되지 않잖아요. 사실은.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하는 순간 여러분은 세상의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됩니다. 가족들의 외면을 받게 되고요. 박수갈채를 받지 못하고 여러분은 세상의 거친 물결 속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쉽지 않는 신앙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 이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어, 다시 옛길로 돌아가지 않느냐면 예수님이 먼저 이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평안하게 그냥 자연사하셨다면 우리가 그분을 따를 수가 없어요. 고난이 설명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한 가지를 잘 기억하십시오. 로마서 사도 바울이 팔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다른 거 다 잊으셔도 돼요. 한 개만 건지신다면 저는 이 구절을 추천하겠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여러분에게 비춰질 영광과 비교될 수 없는 겁니다. 제가 다녔던 그 고등학교 크리스천 학교라서 그 옛날에는 한문 시간이 있었죠. 한문, 여러분 기억나세요? 저희 한문 선생님이 교회 안수 집사님이셔서 항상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시험지 맨 끝에 저 구절을 넣어놓으셨어요. 전혀 좀 별론데, 그건 하여튼 저는 그 구절을 왜 넣은지 모르겠지만 항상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요? 고난을 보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사셔야 돼요. 지금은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힘들게 살잖아요. 그죠? 재정적으로도 힘들 수 있고 건강, 제일 스트레스가 건강 아니에요? 건강, 그죠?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길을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아프셨잖아요. 고통 다 당해보셨잖아요. 그러니 그분이 가신 길이기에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광인 거예요. 영광. 장차 비교될 수 없는 그 영광을 늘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이겨내십시오. 이기십시오. 성도의 걸음은 그겁니다. 이겨내십시오. 견디면 돼요. 요새 유행하는 단어가 그거예요. 무조건 견뎌라. 세상도 그래 말하더라고요. 청년들에게 하는 말, 인생의 선배들이 하는 말이 견뎌라. 견디면 된다. 견디면 장땡이다. 견디다 보면, 견뎌내면 결국은 뭔가 있다. 어, 굉장히 성경적이에요, 여러분. 견디십시다. 견뎌서 우리가 그 영광의 그 소망, 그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그 말들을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선한 싸움에서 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